폴란드 언론에 의하면 현재 폴란드는 대한민국의 GPS 유도폭탄인 KGGB를 구매하는 절차를 밟고 있다 합니다. 당초 폴란드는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할 때 공대지 무장으로 KGGB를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 폴란드는 에프에이 오십을 완전하게 전력화한 후에 KGGB를 도입하겠다는 입장을 내세웠습니다. KGGB의 도입 대수는 현재 자세하게 알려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생산한 KGGB가 아닌 기술 제공에 의한 폴란드 현지 생산이 유력하다고 합니다. 폴란드에서 직접적으로 생산을 하는 이유는 에프에이 오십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닌 에프 십육에도 사용할 목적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만약 에프에이 오십에만 사용을 할 목적이라면 KGGB를 소량으로 도입할 것이라고 합니다. 생산하는 것보다 수입을 하는 것이 금액적으로 더욱 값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를 현지에서 생산하는 것은 소량이 아닌 대량으로 운용할 목적이며 현재 폴란드의 주력기인 에프 십육에 KGGB를 장착하여 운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폴란드 내에서는 에프에이 오십의 공대지 임무에 대해 논란이 많았습니다. 폴란드 이십삼 전술 공군 기지사령관인 크시슈토프 스토비에츠키 대령은 에프에이 오십의 임무는 어디까지나 정찰과 공대공 임무에 주력할 것이며 공대지와 제공권 장악과 같은 임무에는 투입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공대지 무기를 도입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으며 공대공 임무도 상당히 제한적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기사가 상당한 파급력을 가지자 폴란드 국민들은 공대지 임무를 하지 않는 기체를 도입하는 것에 대해 상당한 반감을 가졌습니다. 이 논란이 거세지자 폴란드군의 고위직인 이레네우시 노바크 준장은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의 임무를 확실하게 말했습니다. 이는 공대지 임무가 칠십 퍼센트이며 공대공 임무가 삼십 퍼센트인 기체를 생각하고 도입을 했다 합니다. 그리고 폴란드 주력기인 에프 십육이 맡기에는 효율성이 떨어지는 평시 임무를 에프에이 오십이 담당할 예정이며 KGGB를 이용하여 제한적 중심 타격 작전과 비중이 떨어지는 목표물에 대한 폭격을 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KGGB의 수출에 대해 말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사우디아라비아에 백오십 발이 수출되었고 태국은 스무 발을 도입했다고 했습니다. 이는 폴란드가 아닌 다른 나라가 도입하여 운용하는 것을 알린 것이며 KGGB의 기술적 신뢰도는 다른 나라가 도입할 만큼 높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태국은 당초 에프에이 오십에서 케이지지비를 사용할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태국은 에프 십육에 우선적으로 장착하여 운용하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태국의 에프 십육이 케이지지비를 투하하는 장면 또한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케이지지비의 운용은 어느 기체나 할 수 있는 연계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 폭탄의 성능은 기대 이상이라는 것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폴란드는 에프에이 오십 열두 기와 에프 십육을 마흔여덟 기 운용하고 있습니다. 이 기체들의 케이지지비를 장착하여 운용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 물량이 백 단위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은 케이지지비의 초도 물량은 대한민국에서 도입하고 추후 수량을 폴란드 현지에서 생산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케이지지비가 많이 생산 수출되어 그 기술력을 더욱 인정받아 전 세계 많은 나라에 수출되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